자, 이번 시간은 완자화학 산화 환원 반응 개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통합과학에서도 산화 환원을 배웠기 때문에 어, 조금 쉬울 거라 예상이 되는데, 자, 우선은 산화 환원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산화와 환원을 정의를 하는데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산소 결합 유무, 두 번째는 전자 이동 유무, 세 번째는 수소 이동 유무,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새로 나오는 산화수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떤 화학 반응에서 산소를 얻으면 산화 반응, 이런 건 기준이니까 외우세요. 산소를 잃으면 환원, 전자는 거꾸로야. 전자를 잃으면 산화, 전자를 얻으면 환원. 수소도 같습니다. 전자하고 경향성이. 수소도 잃으면 산화, 수소를 얻으면 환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산화수는 조금 이따 다음 시간에 설명할 건데, 어, 음, 공유결합 분자 내에 특정 원자가 산화되었는지 환원되었는지를 나타내는 수입니다. 산화수가 증가하면 산화가 되고요. 산화수가 감소하게 되면 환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규칙은 중요하니까 꼭 무엇을 해라? 암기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제일 먼저 산소 이동과 산화환원 반응을 한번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이 단원을 공부할 때 조금 자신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이온의 가수를 아직 못 외운 친구들이 있습니다. 안 됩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에 산화구리라는 친구가 있잖아. 그지? 그럼 얘 화학식이 왜 씨유오인지를 알아야 돼. 그지? 그러니까 구리는 금속이온인데 이가 양이온이고, 그 다음에 산소는 이가 음이온이야. 그지? 그러면 절대로 기억해야 될 게 여기에 있는 이 숫자는 절대로 안 변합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얘는 정해진 거야, 알겠니? 지들 성질 때문에. 그래서 얘들이 어, 합쳐져서 화합물을 만들 때는 전하량의 합이 영이 돼야 돼. 그지? 그러면 얘 하나, 얘 하나면 합치면 영이 되잖아. 그지? 아, 그래서 결합할 때 산화구리는 씨유오라는 놈으로 해야 되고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거 아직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이온 강의 저기 주기율표 이거 부분을 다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산화구리가 탄소하고 반응하면 구리가 되고 이산화탄소가 됐잖아. 그지? 그러면 자, 전후 비교하면 돼. 그지? 어, 전에 있던 놈이 후가 되면서 산소를 잃었잖아. 그지? 잃었으니까 환원이고, 탄소가 이산화탄소, 산소를 얻었으니까 산화 반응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런 내용들 기억해 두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얘도 수소를 잃었네. 그치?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 얘가 얘가 되면서 수소를 잃었으니까 산화해도 되고, 산소를 얻었으니까 산화가 되는 거고. 그치? 자, 철도 산소를 얻었네. 그 다음에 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 세포호흡이에요. 얘가, 그치? 얘가 됐잖아. 그치? 수소를 잃었으니까 산화. 그치? 그치? 광합성과 호흡은 수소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으로 이해하는 게 좀 빠릅니다. 물론 산화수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수소를 얻었으니까 환원이 된다. 그래서 우선은 처음 공부할 때 요 산화환원에 대한 정의 네 가지 내용들 꼭 먼저 요거를 다 꼼꼼하게 암기를 하시고, 그냥 옆구리 푹 찌르면 산화다 환원이다. 뭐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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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산화 이러면 늦습니다. 안 됩니다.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철의 재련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 철이라는 친구는 굉장히 반응성이 커. 그래서 자연계 상에서, 그지? 산소와 결합한 산화철. 그지? 이 산화철이 좀 어려우면 철의 녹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지? 그럼 이거를 우리가 건축물을 만들 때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녹, 녹슨 철은 으스러지잖아. 그지? 그래서 강도와 경도가 떨어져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순수하게 에프이라는, 그지? 그러니까 산소를 어떻게 하는 거야? 산소를 제거하는 이런 과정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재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철의 재련에는 이제 코크스를 넣어줍니다. 코크스는 일단은 숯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지? 그래서 철광석과 코크스를 넣고 반응을 일으키면 우선 일 차적으로 이 내부에는 산소가 어떤 상태입니까? 산소가 부족해. 그래서 어떤 연료들이 불완전 연소합니다. 그래서 일산화탄소가 생성되는 요 반응, 그지? 불완전 연소. 그래서 일산화탄소를 재료로, 자, 요거 나오죠. 적철석이 자, 일산화탄소와 만나서 철과, 그지? 이산화탄소가 반응하는 요 반응에서 당연히 산소를 잃었네. 그지? 산화 반응. 산소를 얻었네. 산화 반응. 이런 식으로 이제 산화환원 반응이 쉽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산화환원은 짝이야. 그지? 홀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동시성. 그지? 한쪽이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항상 산화환원 반응은 동시에 일어난다. 그래서 산소를 얻는 물질이 있으면 반드시 산소를 잃는 물질이 있고 그 개수도 똑같고, 그래서 산화환원 반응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 이런 내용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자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 자, 전자이동에 의한 산화 반응. 자, 우리가 또 요거를 공부할 때 우리 친구들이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자, 이온 결합 구조 있잖아. 결합 물질이 나오잖아. 그지? 그럼 여기 보면 엔에이씨엘이라는 게 금속 플러스 비금속 이온 결합 물질이야. 그럼 얘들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이해를 해둬야 돼. 나트륨 양이온과 염화이온이 이렇게 있다라고 알고, 그지? 우리가 전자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이 몰의 나트륨과 일 몰의 염소가 만나면 이 몰의 염화나트륨이 생기는데, 여기 염화나트륨을 붙여놨지만 실질적으로 얘가 어떤 식으로 존재한다? 아, 이렇게 존재한다라고 이해를 해야 돼, 그지? 그래서 나트륨이 어, 전자를 잃었어, 그지? 그럼 보세요. 자, 양이온은, 그치? 양이온은 전자를 어떻게 해서 만든 거야? 전자를 잃어서 만, 잃어서 만들어진 놈이야. 전자를 잃어서 양이온이 되잖아, 그지? 아, 그러면 어, 전자를 잃는 반응, 양이온이 되는 반응은 산화 반응이고 음이온이 되는 반응은 환원 반응입니다. 그래서 얘가 양이온이 됐으니까 산화, 얘가 음이온이 됐으니까 환원 반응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산소가 이동하는 산화환원 반응은 전자이동으로 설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산소는 대부분의 원소보다 전기음성도가 크므로 산소와 결합하여 산화된 원소의 원자는 산소에게 전자를 잃고 산화되었다고 볼 수 있다. 그래서 산소는 웬만한 놈들과 다 결합하더라도, 결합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전자를 당기는 성질이 있어. 그치? 그래서 전자를 잃으면 산화, 전자를 얻으면 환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또 산화마그네슘이 나왔네. 쌤이 아까 요거 이해할 때 어떻게 이해하라고 그랬습니까? 실제로 금속 플러스 비금속 이온 결정들은 이온으로 나누어서 이해하라고 그랬지. 그치? 두 개가 있으니까, 그치? 이 몰이 있으니까 이엠지, 이오투 마이너스, 그치? 그럼 얘가 어떻게 됐어? 양이온이 됐다는 얘기는 전자를 잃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 친구는 산화가 되는 거고, 이 친구는 이렇게 전자를 얻었으니까 이 친구는 뭐가 됐다는 얘기입니까? 환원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일단은 정리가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속과 금속염 수용액의 반응 이런 게 나와 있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금속과, 그지? 금속과 금속 이온의, 그지? 반응 조건을 좀 암기를 해주세요. 기본적으로 반응을 한다는 얘기는 뭐가 있어야 돼? 전자 이동이 있어야 되지, 그치? 그래서 어, 이 반응 조건은 금속이 금속이 어, 누구보다요? 금속이 금속 이온보다 이온보다 뭐가 커야 된다? 이온화 경향이 커야 반응이 일어난다라는 걸 기억해 두십시오. 어, 그러면 선생님, 어, 갑자기 뜬금없이 이온화 경향이라는 게 뭘까요? 자, 우선 밑에 부분을 먼저 합시다. 자, 여기에 금속의 이온화 경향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금속의 이온화 경향은 금속의 이온화 경향은 금속 원소가 전자를 잃고 양이온이 되려는 이런 경향입니다. 양이온이 되는, 되려는 경향입니다. 자, 그래서 자, 왼쪽 이 순서를 다 외우셔야 돼요. 카카나마 끊고 카카나마, 아라철, 니주나, 수구수, 은백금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그래서 왼쪽으로 갈수록 일 번에, 그지? 얘는 뭘 하기 쉽다? 전자를 잃기 쉽다. 이렇게 얘기를 쓸 수 있고, 그지? 전자를 잃기 쉽다라는 얘기는 양이온이 되기 어떻다? 되기 쉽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세 번째는 음, 산화되기 쉽다. 산화되기 쉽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반응성이 어떻다? 반응성이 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응이 이온화 경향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 카카라마라철, 이전합, 수구수, 백금 꼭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음, 위에 거로 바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에 지금 아연이라는 친구는 금속이야. 아연, 금속과. 그 다음에 여기 금속염이라고 돼 있잖아. 그지? 황산구리 안에는 구리 이온이 들어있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이온화 경향이 어떻게 돼? 아연이 구리보다, 자, 밑에서 카카라마라철 이준화 수구수 백금 했잖아. 그지? 이렇게 커야지 아연에서 구리 이온 쪽으로 전자를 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이런 금속염이 들어있는 수용액은 실제로 이제 어떻게 나눠서 이온화시켜서 이해를 해야 돼. 구리 이온과 황산 이온, 그지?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아연이 이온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아연은 전자를 잃어서 아연 이온으로 산화가 되는 거지, 그지? 또 용액 속에 녹아있던 구리 이온은 전자를 얻어서 뭐가 되는 겁니까? 환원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원래 반응 전에 황산 이온이 있지만 반응 후에도 황산 이온이 그대로 존재하는 구경꾼 이온으로 존재해. 그치? 구경꾼 이온으로. 그래서 알짜 이온식을 쓸 때는 요 이온을 어떻게 한다? 생략을 시킵니다. 그래서 요 화학 반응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금속이 금속염 이온과 금속과 금속 이온의 반응이야. 그치? 그러면 요 두 놈의 이온화 경향을 봐. 그럼 얘가 더 커야 돼. 항상 반응 조건. 금속이, 아이고, 금속이 금속 이온보다 이온화 경향이 커야지 전자를 줄 수 있다라는 얘기지. 그치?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내용 기억해 두시고, 또 하나 참고로 이런 반응이 일어날 때 무엇까지 같이 봐야 되냐면, 자, 여기에서는 아연 이온이 이거 이 앞에 있는 숫자가 한 개지. 한 개가 생기고 얘가 한 개가 생기죠. 반응 전에 있는 놈이 없어지잖아. 그지? 그래서 한 개가 소멸이 되고 그 다음에 한 개가 생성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반응이 일어나도 전체 양이온수는, 그지? 이온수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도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구리 이온이야. 그지? 이 친구는, 그지? 수용액에서 무슨 색을 띱니까? 이 용액은 수용액에서 붉은색을 띱니다. 요 용액은, 아, 요 이온은 수용액에서 무슨 색을 띱니까? 불, 아, 푸른색. 선생님 붉은색이라고 했나? 푸른색을 띱니다. 그래서 원래 용액에 구리 이온이 있었어. 푸른색이 점점 없어지잖아. 그지? 그래서 점점 푸른색이 뭡니까? 어, 엷어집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봐둬야 될 게 이런 반응식을 쓸 때 좀 조심하세요. 자, 구리라는 건 씨유라는 건 알지, 그지? 그럼 질산은이 나왔어. 은은 몇 가 이온이야? 일가 이온이야. 그래서 에이지엔오쓰리가 질산은인데 문제는, 자, 얘는 이가고 이온이 될 때 얘는 일가야, 그지? 그러면 항상 잃어버린 전자와 얻은 전자를 똑같게 만들려면 얘가 이 몰이 있어야 돼. 얘는 일 몰이 있어야 되고, 그지? 그래서 이런 걸 이야기할 때 반응식을 보면 또 구리가 얘는 쓰면 여기에 은이온이 있다는 얘기 아니야. 두 개의 은이온과 이 몰의 질산이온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러면 금속과 금속이온, 그럼 금속의 이온화 경향이 크니까 전자를 잃고 반응이 일어날 수 있겠지, 그지? 대신 몇 개를 씁니까? 두 개를 써야 된다.
이겠지? 왜? 잃은 전자수와 얻은 전자수를 똑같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구리가 구리 이온이 되면서 산화가 되는 거고요. 은은 전자를 얻어서 환원이 돼서 구리의 은이 이렇게 석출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는 또 이온이, 자, 반응 전에 있는 놈은 없어져. 그지? 두 개가 소멸이 되고 후에 하나잖아. 그지? 한 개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반응이 일어나면 전체 양이온수는 어떻게 된다? 감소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통합과학 때 충분히 했었던 내용들이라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에 또 마그네슘과 염산이 나왔는데 마그네슘은 몇 가 이온입니까? 이가 이온이고, 그지? 염수소는 일가 이온이잖아, 그지? 그러면 반응할 때 얘가 두 개 있어야지 짝이 맞춰진다는 얘기야. 그래서 화학 반응식을 쓸 때 마그네슘과 염산 반응하면 이온화 경향이 얘가 더 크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어, 이쪽에서 이쪽으로 전자를 주어서, 그지? 염화마그네슘과 수소기체가 발생이 되는 이런 반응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거 말고도 뭐 마그네슘과 황산과의 반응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금속의 이온화 경향 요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철의 이제 부식을 방지할 때 철이 부식이 된다는 얘기는 우선적으로 철이 철 이온으로 일단 변하면서 부식이 진행이 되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갈 때 여기다가 뭐를 공급해줘? 전자를 어떻게 합니까? 공급을 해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잖아, 그지? 그럼 얘보다 더 이온화 경향이 큰 아연을 붙이게 되면 아연이 먼저 산화되어서 어, 선체의 부식 방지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런 게 조금 유식한 말로 음극화 보호라는 이런 내용도 예전에는 있었습니다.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정리가 되어 있고, 기본 문제는 그래도 좀 풀고 갑시다. 개념 확인 문제. 자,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는 반응을 우리가 무슨 반응이라고 얘기했습니까? 산화 반응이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얻는 반응을 환원 반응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산화 환원 반응은 어떻게 일어나요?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러면 산화환원 반응에 대한 오엑스 문제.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는 반응은 산화입니다. 맞고요. 어떤 물질이 전자를 잃는 반응이 산화가 되겠지. 그지? 틀렸네. 산화되는 물질이 없어도 환원이 일어난다. 아니지. 동시에 일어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산화 반응이 일어날 때 전자를 잃는 물질이 있으면 전자를 얻는 물질이 있습니다. 산화환원 반응의 동시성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얘가 후에 이렇게 됐잖아. 산소가 떨어졌네. 그지? 그래서 어, 산화철, 산화철은 적철석은 산소를 잃고 철로 산소를 잃었으니까 환원이 되고요. 탄소는 산소를 얻어서 어, 산화가 되는 거지. 산소를 얻었다. 그지? 그래서 산소 이동에 의한 산화 환원 반응이 되겠고. 자, 이런 거 나올 때 꼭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이온 결합 물질, 금속, 비금속 형태로 되어 있는 놈 있잖아. 그지? 그러면 나트륨 이온과 두 개의 염화 이온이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갔잖아. 그지? 양이온이 됐어. 전자를 잃었으니까 얘가 산화되는 거고 이 아이가 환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산화되는 물, 물질을 쓰라고 했으니까 개수는 쓰면 안 돼. 나트륨이고요. 환원되는 물질은 씨엘투 염소, 그지? 성질을 지니고 있어야 되니까, 그지? 분자의 형태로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가로 안에 산화 또는 환원을 알, 알맞게 쓰십시오. 막 이것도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지? 이렇게 나누어서 이해해야 하라고 그랬지, 그지? 마그네슘 이온과 어, 두 개의 산화 이온이야. 그러면 얘가 전자를 잃었으니까 무슨 반응이 일어났습니까? 산화 반응이 일어났고, 얘는 전자를 얻었으니까 무슨 반응이 일어났니? 환원 반응이 일어났지, 그지? 그 다음에 얘도 여기에서 보면 마그네슘 이온이 있잖아, 그지? 이렇게 되려면 전자를 잃어야 되니까 얘가 산화 반응이고, 얘는 여기에 두 개의 수소 이온이 있잖아, 그지? 이 친구는 뭐가 되는 겁니까? 환원이 되는 겁니다. 얘 같은 경우도 여기에 철 이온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그럼 철 이온이 얘가 산화된 거고, 구리, 여기에는 또 구리 이온이 있는 거지, 그지? 구리 이온이 구리가 되었으니까 환원이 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질산은이니까, 그치? 금속 플러스 비금속이야, 그지? 어, 은이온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그럼 전자를 얻어야 되니까 얘는 환원이 되고요. 요놈이 산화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여기서 뭐 일가 양이온, 일가 음이온, 이가 양이온, 이가 음이온, 삼가 양이온, 삼가 음이온 이런 종류들을 암기를 안 하고 있으면 어려울 수밖에 없죠. 제발. 그래서 그 기본적인 것들 좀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아연에다가 황산구리. 그러니까 여기서 실제로 반응에 참여하는 거는 구리 이온이야. 그지? 그러니까 대상은 금속과 금속 이온만 딱 찾으세요. 그럼 아연이 구리 이온하고 반응을 하면 아연도 이가 이온이니까 전자 두 개를 잃어버리고 아연 이온이 되고 구리 이온은 전자를 얻어서 구리가 됩니다. 용액이 푸른색을 띠는 것은 구리 이온 때문입니다. 맞고요. 아연이 아연 이온으로 되어 수용액에 녹아 들어가기 때문에 어, 푸른색이 옅어진다. 푸른색이 옅어지는 걸 결정하는 건 구리 이온입니다. 틀렸고, 구리 이온은 전자를 얻었으니까 환원된다라고 해야 되지. 틀렸고, 아연은 전자를 잃고 아연 이온으로 또 전자를 잃었으니까 산화된다 이렇게 해야 되지. 그지? 틀렸고요. 전자는 아까 어, 이온화 경향 얘기했지. 카카나마 알젠 시니주납수 구. 그럼 아연이 이온화 경향이 크니까 큰 놈에서 작은 놈으로 이동을 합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산화 환원 반응, 산소 이동에 의한 산화 환원 반응, 전자 이동에 의한 산화 환원 반응, 수소 이온에 이다, 어, 수소 이동에 의한 산화 환원 반응 마무리를 했고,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산화수 변화에 따른 산화환원 반응과, 그쵸? 이제 산화수법, 그지? 어, 산화환원 반응식을 완결할 때 쓰는 산화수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